Good morning. 안녕하세요. 네. 어제보다는 상태가 조금 낫죠, 오늘. 왜냐고요? 그래요. 염색을 했잖아요. <laughs> 저 염색 안 하면 머리가 하얗습니다. 참 정말. 아유, 어쩔 거야. 괜찮습니다. 뭐 나이가 들면 뭐 늙는 거는 뭐 당연한 거지 뭐. 그냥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. 자, 오늘은요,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사전적 의미로는요, 아마추어는 자기가 좋아서 즐기는 사람이 아마추어고요. 프로는 그거를 해서 무슨 뭐 돈을 번다거나, 예, 그런 사람을 이제 프로라고, 우리 프로페셔널, 직업적으로 뭐 그런 의미 아닙니까? 전문적으로 그런 말인데, 그래서 이제 프로와 아마추어는 쉽게 얘기를 하면 그냥 프로는 그거를 통해서 돈을 버는 사람이고, 아마추어는 그냥 자기가 좋아서 취미로 하는 사람이고, 이 차이거든요. 그러면 여러분이 어떤 직업을 행하고 있다고 하면 취미생활이 아니라 여러분이 직장이나 아니면 사업이나 뭔가 돈 버는 행위를 하고 있다 그러면 그건 분명히 프로의 세계죠. 그죠? 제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거는 프로인가요? 아마추어인가요? 제가 이거 지금 돈 벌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아마추어이긴 한데 내가 그냥 너무나 즐긴다? 그러니까 아마추어는 아마추어네. <laughs> 그런데 그러니까 프로와 아마추어는 그렇습니다. 제가 우리 세 권의 책을 지금 가지고 프로와 아마추어를 좀 설명을 할까 그래요. 이 두 개의 책은 대박이 난 책입니다. 대박이 난 책. 다시 얘기해서 크게 성공을 한 책입니다. 그런데 이게 이제 쉽게 얘기하면 SOS 7200의 전신 오성식 생활영어 5400. 그 다음에 이게 가장 최근에 냈던 한 5년 전에 발표한 책입니다. SOS 12000이라고 하는 책. 예, 그런데 망한 책, 실패한 책입니다. 예. 왜 이 두 권은 성공을 했고 왜 이 책은, 아유 무거워, 들기도 힘드네. 왜 이 책은 실패를 했을까요? 예, 저는 그 이유를 압니다. 예. 자, 이 두 책은요, 제가 영어 공부를 하면서 힘들었던 거를 그걸 독자의 입장에서 쓴 책입니다. 다른 사람들도 이런 표현은 정말 모르겠구나. 이런 표현을 여기 내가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참 도움이 되겠다. 그러니까 독자의 입장에서, 즉 독자라는 건 뭡니까? 이 책을 사는 사람이잖아요. 예. 이 책을 사는 사람에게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쓴 책입니다. 예. 크게 성공을 했죠. 프로가 맞죠? 이 책은요, 물론 이 책을 읽는 사람에게 도움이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쓴 책은 맞죠. 욕심이 과했던 책입니다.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. 이게 지금 몇 페이지인가? 1100페이지 이상 될 건데 엄청 두껍습니다. 이게 뭐 어마어마해 이거 어마어마해. 이 책을 어떻게 사가지고 영어 공부하겠다라는 사람이 이거 사면은 베개로 쓰면 좋겠다. 베개. 두툼한 거. 베개로 쓰면, 베개로서 너무 비싸다. 어떻게 공부를 해, 이걸 사갖고. 들고 다니기도 무겁고 이 많은 양을 질려가지고 어떻게 공부를 하냐고요. 이거를요, 다 녹음을 했습니다. 제가 이거를 이 많은 양을 다 녹음을 했습니다. 예. 이런 사람을 뭐라 그러죠? 사전을 찾아보면 미친놈. 그죠? 아니면 속어로 뭐라 그러죠? 자, 따라해 보시죠. 또라이. 또라이지. 이 제정신입니까? 근데 제가 이 책을 쓸 때는 완전 미쳤습니다. 왜 이 책을 썼냐면 그동안 내가 알고 있는 영어의 지식을 다 동원해서 한번 이렇게 백과사전처럼 모든 걸 다 여기에서 총 집합체를 만들어 본다. 두 가지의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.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독자를 생각한다기보다 내가 이만큼을 알고 있다. 나의 지식은 이만큼이다. 자랑하기 위해서 그런 건 아닌데 어떻게 보면 욕심을 너무 많이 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욕심이 과했고 그 다음에 독자에 대한 생각이 부족했던 책이다. 그 두 가지가 이 책의 실패의 원인입니다. 네. 이해하셨나요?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. 네. 수많은 돈, 정말 돈 많이 들었습니다. 이 책. 이거 다 녹음하고 이거 어마어마하게 했거든요. 이 책은 그거에 비하면 돈 별로 안 들었습니다. 근데 돈이 들고 안 들고의 문제가 아니라 어쨌든 망했습니다. 자, 여러분이 직업을 행함에 있어서 프로잖아요. 직업은 프로죠. 그죠? 프로가 정말 멋있는 프로는 뭐냐면 나는 이만큼을 안다. 그래갖고 내가 아는 걸 보여주는 게 프로가 아니래요. 그거 아닙니다. 그게 아니고 상대방이 원하는 거를 만족시켜주는 게 그게 프로입니다. 그게 프로입니다. 예. 만약에 어떤 사람이 정말 말을 잘하는 사람입니다. 진짜 그 사람 말 잘해. 어떤 사람이 말 잘하는 사람인가요? 뭐 1분에 몇 마디 떠들고 그게 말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. 듣는 사람이 듣고 싶은 말을 꼭꼭 집어서 얘기해 주는 사람, 그 사람이 말을 잘하는 사람입니다. 예. 여러분, 훌륭한 남편이 되고 싶으십니까? 예, 프로 같은 남편? 어떤 남편이 여러분이 생각할 때, 아, 나는 훌륭한 남편이야. <laughs> 그게 아니고 여러분 아내가 원하는 거를 많이 해줄 수 있는 그 사람이 프로 남편입니다. 이해되셨나요? 예. 우리가 이제 세칭 프로라고 하는 개념은 굉장히 뭔가를 잘하는 이런 의미잖아요. 그런 의미로 우리가 저 사람 진짜 프로야 이런 얘기 많이 하죠. 그래서 프로라고 하는 의미는 자기가 판단하는 게 아니고 내가 그 일을 함에 있어서 그거에 상대가 있잖아요. 상대가 만족하고 상대가 기뻐하고 상대가 원하는 걸 해줄 줄 아는 사람, 그 사람이 프로입니다. 그래서 나 영어 이만큼 알아 하고 이렇게 자랑하는 거 아마추어 짓거리입니다. 그래서 망한 겁니다. 이해되셨죠? 자, 프로란 모름지기 상대가 원하는 거를 해주는 사람이 프로다. 그죠? <laughs> 네, 자, 오늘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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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히 계세요.